안녕! 오늘은 룩으로 체크메이트 하는 거 여러분들이랑 같이 풀어볼 거야. 화이트가 어떻게 하면은 체크메이트 할 수 있을까요? 룩으로. 룩뿐이 체크메이트 못해. 지금은 룩이 여기 오면은 체크메이트 할 수 있어. 체크메이트 어떻게 해야 돼? 룩이 내려오면은 체크메이트를 할 수 있어. 체크메이트 어떻게 해야 돼? 블랙 킹을 보고 블랙 킹이 여기 가니까 갈 수 없게끔 체크메이트. 이거 뭐야? 킹과 킹 opposition이니까 양쪽 가니까 룩이 내려오면은 체크메이트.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다 알 거라고 생각해. 그러면 이제 룩을 하나 더 넣어주겠어. 체크메이트 해봐. 어떤 룩이 움직여야 돼? 정답이 보여야 되는데 여러분들 일 번의 룩과 이 번의 룩이 있어. 우선 룩도 봐야 되지만 먼저 항상 상대방의 블랙 킹을 먼저 보는 거야. 블랙 킹이 어디로 움직이는지. 이곳뿐이 못 움직이지? 이곳으로 움직이지 못하게 하려면은 일 번에 있는 룩이 내려오거나 이 번에 있는 룩이 내려오는 방법뿐이 없어. 근데 일 번에 있는 룩이 내려올 경우에는 블랙 킹이 아도뷰 잡아버리기 때문에 얘는 가만히 있어야 돼. 얌전하게 있어야 돼. 이 번에 있는 룩이 블랙 킹이 올 수 없게끔 체크를 해서 잡거나 막거나 피하지 못하게끔 체크메이트를 만들면 되는 거야. 이러고 있어. 체크메이트 어떻게 하면 돼? 역시 블랙 킹이 어디 있는지 보고 블랙 킹이 이곳으로 올라가니까 룩이 이렇게 오면 돼. 여기 못 가게끔. 이렇게 오면은 잡히기 때문에 내 기물이 잡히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돼요. 안 좋아요. 이렇게 오면은 체크메이트를 할 수가 있는 거지. 여러분들 어려워하면 안 돼. 응. 체크메이트 누가 해야 돼? 어떤 룩이 하는 거야? 일 번에 있는 룩이 하는 거야? 이 번에 있는 룩이 하는 거야? 지금은 이 번에 있는 룩이 하는 거야. 일 번에 있는 룩 움직이면은 잡혀요. 안 돼요. 이렇게 가면은 체크메이트가 되는 거야. 또 다른 모양을 한번 내볼까? 어떤 룩이 움직여야 체크메이트야? 일 번이야? 이 번이야? 일 번에 있는 룩이 이렇게 가면 체크메이트일 것 같지? 안 돼. 왜냐면 블랙 룩한테 잡히기 때문에 움직이는 게 안 좋아. 그러면은 일 번은 가만히 있고 이 번이 움직여서 체크메이트를 하는 거야. 킹이 못 움직이지. 이 번에 있는 룩이 이렇게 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요? 블랙 킹이 내려오기 때문에. 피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상대방의 킹을 먼저 보고 어떻게 이겨야 될지 고민해 보는 거야. 이러고 있어. 어떻게 하면 체크메이트야?
움직여봤자 상관없어. 블랙 킹이 이렇게 가니까 룩이 기물을 잡으면서 체크메이트를 하는 거야. 블랙 킹은 이 화이트 킹 때문에 갈 수가 없어. 그치? 화이트가 이기는 거야. 내가 어떻게 해야지 이기는지 잘 생각해보고 만약에 어려우면 충분히 생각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맞추면 되는 거야. 어려우면 여러분들 동영상 이거보다 조금 더 쉬운 것들을 한두 번만 더 보면은 잘할 수 있을 거야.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